네, 수고하셨습니다.
저 말씀이십니까?
제 증인 최선영, 그 캐비넷 계장의 캐비넷 보관은 누가 한 겁니까?
아, 네. 네. 저희 방 계장님 캐비닛에 보관했습니다.
계장 이름이 누군가요?
이주영 계장님입니다.
이주영 계장이 검사의 지시를 받아서 그렇게 했습니까? 현장에 출동한 검사의 지시 연락을 받고 그렇게 했습니까? 다음 날 또 다른 압수물과 함께 인계하라 이런 지시를 받았습니까?
그런 지시를 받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압수물이 추가로 더 있다라는 건 어떻게 알았을까요?
다음날 압수물이 추가로 있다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그 사건과에 내려갔던 것은 그 개수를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개수는 현장에서 1차 이루어졌고, 네.
네, 맞습니다.
두 번째는,
그리고 저희가 그 전성백의 확인서를 징구했는데요.
네.
그 압수 현장에서 3,300매를 확인을 했고 검찰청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하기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끝났잖아요. 개수까지 다 했기 때문에.
네, 저희는 그때 개수 끝나고 나서 이제 그 현금 압수물을 저희 방 계장님 캐비닛에 보관을 했다가 다음 날 압수물 총목록, 압수 조서 등 그 인계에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해서
네. 그것을 누구 지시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지시를 받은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원래 계장이 그렇게 일을 허술하게 합니까?
그때 저희는 비닐 뜯지 않았습니다.
아, 그날은 비닐 뜯지 않았다.
아, 저희가 개수하는 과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저희가 압수해온 현금은 총 세 가지 종류였습니다. 하나는 한국은행 비닐봉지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고, 하나는 신한은행 띠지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고, 하나는 고무줄로 묶여있는 돈 묶음이었습니다. 한국은행 비닐봉지 같은 경우에는 명백하게 5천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뜯어서 개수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천장이었습니다, 그것은. 그리고 신한은행 띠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대로 띠지가 있는 상태로 손으로 직접 일일이 일정 매수마다 포스트잇을 붙여가면서 돈을 셌습니다. 그리고 고무줄로 묶인 돈만 개수기를 돌려서 개수를 했고, 현장에서 확인한 3,300매와 검찰청에서 확인한 3,300매가 동일함을 확인을 해서 그 확인서를 징구했습니다.
그 상태로 이주영 계장이 자신의 캐비넷에 넣는 것까지 증인을 봤다는 얘기죠.
네, 맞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일일이 포스트잇을 붙여가면서 셌던 게 기억이 나기 때문에 말씀.
저 같은 경우는 현금이 가끔 자주 들어오기 때문에
소리요. 반복권 지금 과장도 처음 봤대잖아요. 12년 근무했는데 어디서 거짓말을 해요? 본인이 파면 당하던가. 본인이 증거인멸했구만.
전 지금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자, 김정민 증인, 지난번 이 자리에서 증인으로 나왔을 때 증인이 이른바 진술 노트라고 해야 될까요?
네.
사전에 준비한
네.
컨닝 페이퍼를 들고 나왔는데 거기에 좀 황당한 표현이 좀 있었죠. 다 그렇게 해, 시업 비업들아 이렇게 써놨죠. 비업 시업들아 다 그렇게 해, 다들 그렇게 해. 그런데 바로 옆에 있는 최선영 증인 말에 의하면 한국은행권은 비닐봉지 그대로 개수가 불필요하고 그대로 넣는다 돼 있네요. 증인 말하고 틀리네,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증인 말은 동료지간에도 안 통하는 말이잖아.
저희 압수계에서는 원형 보존이라 함은 압수 현금에 대해서만
원형 보존을 그렇게 입력시킨 사람이 누구예요? 아무도 지금 최재형 검사도 증인으로 나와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저희
또 증인한테 또 그 카톡 문자도 공개한 바 있죠. 이 자리에 출석하기 전에. 다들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증인만 남들과 다른 인식을 가지고 업무에 임한다면 일이 되겠습니까?
압수 실무자들은 거의 다 그런 방식으로 해오고 있었습니다.
압수 실무자가 지금 방금 깨졌잖아요. 지금 최선영 증인 말에 의하면 개수가 불필요하다.
수사 담당하시는 계장님이시고 저는 압수만 담당하는 수사관이었기 때문에 그 수사 쪽이랑
네. 수사해서 증거물을 보존시키면 그러면 증인이 다 망가뜨린다. 그 얘기밖에 더 되겠습니까?
본인 진술노트에 기계적으로 셌다고 써 있어요. 본인이 그렇게 진술을 본인이 셌다고 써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네, 그런 현금이 들어왔으면 제가 셌을 겁니다.
결론은 다 써내 본인이 그냥 뜯어서 기계적으로 버렸네.
네,
여기 그렇게 써 있잖아요. 본인이 뜯어서 셌다고. 그렇게 입 맞춘 거 아니에요, 남경민 수사관하고?
입 맞춘 적 없습니다.
아니 둘이.
그러면 이주영 계장의 캐비넷을 열어서 총무국에 정리하기 위해서 넘긴 사람은 누구예요?
그것도 이주영 계장님과 저입니다.
이주영 계장과 증인이 총무국에 인계할 때는 그대로 비닐채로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총무국은 누가 담당이었어요? 누구한테 넘겼어요?
그때 당시 압수계 남경민 수사관님과 김정민 수사관님께 인계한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서명을 받았습니까?
저희는 압수물을 인계할 때 별도의 서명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인수인계서가 남습니까?
인수인계서도 남지 않고 제가 나중에 듣기로 압수계
만약에 그 두 분이 그게 현금이기 때문에 난 못 받았어. 그러면 누가 책임집니까?
제가
인수인계서도 없고 그러면 어떻게 증명합니까?
알기로 압수계 직원들이 압수표에 별도로 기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 남아있겠네요. 압수표에 기재된 것은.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조실장님, 법무부 기조실장님, 지금 총무과에 다 확인을 하셨습니까?
예, 저희 위원장님 말씀드리겠습니다.
총무과에 다 확인하셨습니까?
예, 지금 저희가 법무부가 가지고 있지는 않고요.
지금 이 사건 과장은 나와도 본인 모른다, 본인 소관 아니다, 총무국 소관이다 하잖아요.
예,
그러면 법무부에서는 다 파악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관봉 띠지 주제와 관련해서 참고인 내지 증인을 소환한다고 할 때 당연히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회를 통해서 국민을 납득시키든가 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예, 대검의 그 자료 제출을 좀 요청을 했고요. 했는데 이게 지금 위원장님 아시다시피 이제 수사와 감찰 진행 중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곤란해하면서 최대한 빨리 이 수사 감찰을 마치고 마치는 대로 그 자료를 좀 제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다. 지금 이런 게 한번 좀 이해해 주실 수 없는가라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아, 이제 제때 지금 원하시는 때 제출이 못 돼서 정말 죄송합니다, 위원장님.
지금 그 법무부에서 보실 때, 자, 검사장은 행정적인 감독 책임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압수물 전반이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도 지휘감독 대상입니다. 근데 모르시지 않습니까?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법무부는 뭐 하시는 거죠? 법무부는 직무감찰 같은 거 안 합니까?
예, 뭐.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기조실장님 잠깐만요. 그러면 우리 위원님들의 오늘 신문 내용에 포함됐기 때문에 CCTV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CCTV를 확인했는지 여부, CCTV를 감찰 내지 수사 자료로 징구했는지 여부, 네, 그 영상 자료, 네, 그 자료를 확보를 하셨는지, 확보하고 내용을 보셨는지.
예. 예, 예. 아, 그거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그건 좀, 예.
위원님들은 이미 어떤 상식 수준에서 질의를 하신 거예요.
예, 예.
네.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당연히 이 큰 사건이, 비위 사건이 벌어졌으면 진작에 직무감찰 내지 수사 의뢰를 하셨어야 됐고 증거보전을 발빠르게 하셨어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와서 지금 답변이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 뭐 수사 다 해보고 넘기겠습니다. 말이 되는 겁니까 지금? 그 사이에 증거가 멸실되거나 인멸되거나 하는 거 아닙니까? 말 다 맞추고 이미 지난주에 다 말 다 맞춰서 오는 그 심각성을 보셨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조금씩 드러나고 있네요. 인수인계 할 때까지는 다 멀쩡하게 있었어요. 받은 사람, 인계 받은 사람 쪽에서 누군가의 지시를 받고 멸실시킨 거죠.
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자료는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